첫번째 오류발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터치 사이드 터치 사이드 터치 카운 원투 쓰리 포파식 세븐 에잇 두번째 왼발 사이드 가면서 사이드 투게더 사이드, 사이드 터치 사이드 터치 사이드 터치 카운 쓰리, 포, 박, 식, 세븐, 세 번째, 오른발 사이드, 왼발 두개 더. 오른발 뒤로 빼, 왼발, 후. 왼발, 포드 오른발 터치, touch. 터치한 오른발 빼, 왼발, 후. 다음, 원, 투, 쓰리, 포, 박, 식, 세븐, 에잇. 라스트, 왼발, 세븐, 러시자 오른쪽으로 세스박스 컬러스로 왼발 사사이드 들어갑니다 카운트 원투 쓰리 포파식 세븐 에카운트원투 쓰리 포파식 세븐 에원투 쓰리 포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